유럽연합이 방위비 증액과 방산 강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이는 방산 기업들에게 실적 개선에 큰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. 국내 방산 기업들의 수출 기회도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주목할 종목은 풍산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. 풍산은 방산 수요 증가와 구리 가격 상승의 동시 수혜가 예상되며 피이알 칠 점 일육 배로 업종 평균보다 육십구 퍼센트 할인된 valuation을 보여줍니다. 이천이십사 년 매출은 전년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사조 오천오백사십사억 원, 영업이익은 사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삼천이백삼십칠억 원으로 사상 최대 실적이 전망됩니다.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 수요 증가와 수출 확대로 실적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유럽 방위비 증대와 천궁 이 수출 계약이 단기 상승 모멘텀을 제공합니다. 피이알 삼십삼 점 칠이 배로 다소 고평가되어 있으나 미국 조선시장 진출과 K방산 수주 확대가 중장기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. 두 기업 모두 아, 원자재 가격 변동성과 외국인 매도 압력이 리스크 요인이니 단기 변동성에 대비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.